개야?
몇 개예요?
두 개랑 또 두 개.
두 개랑 두 개야? 이게 뭐가 어떻게 두 개랑 두 개야? 쉬어봐봐. 천천히 큰 소리로.
하나, 둘, 셋, 세 개.
둘, 셋. 몇 개예요? 세 개요? 자, 검은 걸 들어보세요. 검은 걸 들어서 여기다 넣어보세요. 할아버지 손에다가 여기다가. 그래, 꾹꾹꾹 찔러 넣어보세요. 와, 넣었어요. 빨간 걸 들으세요. 빨간 것도 여기다 넣어보세요. 꾹꾹꾹꾹꾹꾹꾹 꾹꾹꾹꾹꾹꾹 더 세컨 더 세컨. 노란 거 들어보세요. 노란 것도 넣어보세요. 자, 몇 개 들어갔어요?
두, 세 개.
세 개. 수리수리 마술이라는 거 시작.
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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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,
수리수리 마술이 이야. 우와, 우와, 뭐가 됐어요?
음,
공이 돼. 우와, 공이 됐어요. 우와, 우와. 빨간색, 노란색, 검은색.
네, 세,
오, 몇 개, 몇 개 색깔이에요?
세 개, 세 개.
세 개 색깔이에요. 우와, 공이 돼 신기해요.
둘, 두, 두,
수리수리 마술이 이얍! 오, 없어졌어요. <laughs> 어디 게요? 없어지지롱, 없어지지롱.
떨어진, 떨어진.
어, 떨어졌어요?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어디 봐봐, 어디 봐봐. 아, 저기 있네. <laughs>
할머니가 가져와.
할아버지가 가져와봐.
응.
아이, 알았어. 아, 아, 부딪혔어요. 또 가져와봐. 아, 또.
여기, 여기 가서 가져와야지.
아, 절로 돌아가서 가져와야 돼요?
응.
아, 알았어요. 일단 여기 영상 끄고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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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갖고 와볼게. 에, 에, 에. 여기 있어요. 아유, 가져왔어요. 아유.
어. 어?
<laughs> 비밀이 들키잖아요. 안녕하고 끊자. 안녕.
아니, 아니.
뭘 아니 아니야. 아, 그 뭐 할 건데 한 번 더 해라자고?
응.
그만하죠. 또 해?
응.
재밌어요?
네.
그러면 할아버지 사랑해요 한번 해봐.
사랑해요.
이렇게 사랑해요 해야지.
사랑해요.
어, 나도 사랑해. <laughs>